물론 국내 투자도 활성화될 것이다. 풍부한 자금을 가진 한국 대기업들이 북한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비즈니스 노하우를 가르친다면 한반도는 더욱 발전할 것이다. 지금 한국에서는 결혼을 원하는 젊은 여성이 적어서 베트남이나 필리핀 여성과 결혼한 남성도 많다고 했다. 그러나 북한과 통일이 이루어지면 그 문제 해결될 것이다. 또한 한반도는 관광지로서 성장 잠재력이 충분한 나라다. 그동안 한국 관광이 세계적으로 주목받지 못한 것은 북한과 전쟁 때문이다. 1950년에 일어난 한국전쟁이 1953년에 휴전이 이루어졌을 때 이때 북위 38도선 군사분계선이 지정되면서 남북이 결정적으로 분단됐다. 남북한 지금 휴전 중이므로 원칙적으로 여전히 전쟁 중이며 2차 세계 한국전쟁의 위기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다. 지금도 세계에서는 남한과 북한 간의 군사 충돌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다. 그러나 남북한이 통일을 향해서 행동하고 비무장지대가 개방되면 북한 사람들도 한국 관광지를 찾을 것이다. 언젠가는 그렇게 되어야 하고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한다. 현 시점에서는 남한과 북한보다 일본이 관광지로서 더 매력적이다. 다만 남북이 통일된 후에는 새로운 것을 좋아하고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한반도를 찾아올 것이다. 그곳에는 관광명소와 맛있는 음식도 있으므로 머지않아서 관광지로서 매력이 전 세계로 퍼져 많은 이가 여행을 즐길 것이다. 또한 전 세계 스키어들이 양국의 스키장에 모여서 관광산업이 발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남북 통일이 이루어질지 모르겠다. 하지만 실현된다면 우리는 독일이 통일이 됐을 때와 같은 열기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국가 부침이 좌우되지 않은 투자 전략. 지금부터 개인 투자로서 2030년을 어떻게 대비할지 살펴보자. 우선 프로그래밍 등 기본적인 IT skill을 갖추는 것이 지금 AI 때문에 끝났죠. 중요하다. 지금부터 100년 전만 해도 투자에게 필요한 것은 돈을 다루는 능력과 자본을 생산하는 능력이다. 이 능력의 중요성이 있잖아요. 요즘 시대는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돈과 자본을 생산하는 시대가 다. 이 점이 크게 다르다. 지금 챗GPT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배워두는 것이 앞으로 돈과 자본을 생산하는 데 중요하지 않을까. 또한 투자에는 타이밍이 중요하다. 싸게 사 비싸게 파는 것이 기본 원칙이다. 그런 뻔한 말을 새삼스럽게 원칙을 내세우면서 혼란스러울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사람들은 이 뻔한 일을 실천하지 못한다. 투자자는 대부분 강세장만 바라보고 약세장을 보지 않는다. 특히 일본인들은 시세가 과열되고 나서야 너도 나도 시장에 진입하는 경향이 있다. 나는 그와 반대로 항상 언제 약세장인지 생각한다. 사람들이 과열돼 있을 때 난 침착하게 바닥을 찾고 있다. 모두가 절망적일 때 사람들이 눈에 들지 않는 유망하고 저평가된 투자 대상을 찾는 것이다. 나는 1973년 조지 소로스 헤지펀드를 공동 설립해서 10년 만에 4200% 수익을 올렸다. 이런 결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사람들이 눈에 들지 않는 저평가 상품에 투자했기 때문이다. 또는 독일 돈, 대지로 일본 주식이 패닉 매도됐을 때도 일본 주식에 투자해서 확실하게 이익을 얻을 수가 있었다. 사람들은 열광할 때일수록 신중했다. 생각해보면 1989년 일본 경제는 매우 고양돼 있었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했으며 황궁 땅값은 캘리포니아주 전체보다 높았다. 나는 그런 상황이 불길한 징후를 느꼈다. 경고를 충분히 봐서 분석해보면 상품 비정상적으로 비싸졌는지 싸졌는지 확인할 수가 있었을 것이다.
사람들이 비관적일 때는 시장에 도전한다. 1945년 당시 독일이라는 나라의 장래를 낙관한 사람은 매우 적었다. 독일인은 물론 전 세계 사람들이 독일의 장래를 비관했다. 당시 독일을 언급했던 기사와 편지를 보면 사람들의 비관적인 견해를 읽을 수가 있다. 비관적이기 때문에 반드시 투자하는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투자 기회가 있는 것은 확실하다. 여기서 무조건 싼 주식이나 상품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의 장래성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장래성을 직결하려면 거시적 관점에서 변화를 파악해야 한다. 그것은 지도자 언행일 수도 있고 기업가 행동일 수도 있다. 어쨌든 저렴하면서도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찾을 수가 있다면 만족스러운 결과가 얻을 수 있다. 투자할 때는 일반적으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자금을 분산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분산 투자는 개인의 자유지만 분산 투자로는 부자가 될 수가 없다. 한 바구니에 달걀을 담지 말라는 투자계의 오래된 격언이다. 요컨대 특정 대상에 전부 투자하지 말고 여러 곳으로 나눠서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좋다는 가르침이다. 하지만 정말 부자가 되는 방법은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는 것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일본이 거품이 끼기 전에 일본 주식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거품이 터지기 전에 팔고 미국 IT 주식에 사서 2000년경에 팔았다면 그 사람은 큰 부자가 되었을 것이다. 단 달걀을 받는 바구니는 제대로 된 바구니여야 한다. 바구니를 잘못 선택하는 순식간에 모든 돈을 날린다. 따라서 달걀을 한 바구니에 넣을 뿐만 아니라 바구니를 잘 살펴본다. 바구니를 잘못 선택하지 않으면 아는 데만 투자해야 한다. 투자로서 성공을 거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잘하는 데 투자하는 것이다. 누구나 잘하는 분야와 업계, 국가가 있을 것이다. 특정 분야에 정통할 필요만 없다. 스포츠, 패션, 자동차 등 무엇이든 상관없다. 스포츠를 잘하는 사람은 스포츠 관련 분야에 투자하면 되고 차를 좋아하는 사람은 자동차 관련 부분에 투자하면 된다. 라이벌 고인물 반갑습니다. 특이하네요. 그것은 금융상품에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다. 주식의 구조 원리를 잘 보는 사람은 주식 투자를 해서는 안 되고 부동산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부동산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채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 채권에 투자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 반대로 부동산을 좋아하고 항상 물건을 보러 돌아다니는 사람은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 원래 잘 아는 기업이나 업계, 국가를 다시 한번 깊이 조사한 후 투자하면 금상첨화다. 이것이야말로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잘 모르는 분야에 투자하고 싶다면 철저하게 공부하자. 저는 의료 분야에 종사하니까 제약바이오 업계를 굉장히 비관적으로 봅니다. 예. 투자를 잘 안 하죠. 잠깐 뺐다 하고, 예. 오히려 AI 반도체 쪽에 많이 하죠. 잘 모르니까. 전문가 수준이 될 정도로 공부해야만 투자할 자격이 생긴다고 생각하자. 조사와 공부가 번거롭게 된다. 아예 투자에 손을 대지 말아야 한다. 사람들 텔레비전과 인터넷에 나오는 내용을 보고 저 주식은 사야 된다. 3만 달러까지 오를 것이면서 안이하게 투자하는데 투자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전 세계에서 채권은 거품되고 있다. 지금 전 세계 채권에 투자하면 안 될 때다. 채권에 투자할 때 가장 주의할 것은 사의 신뢰도다. 예정대로 이자가 지급되고 원금이 상환될지가 핵심이다.
금리가 오르면 채권 투자가 만들지 원래는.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금리 상승입니다. 금리 상승하면 새로 발행된 채권의 이자율이 높아지면 과거 낮은 이자율로 발행된 채권의 가치가 떨어진다. 그 결과 시가가 급락할 위험도 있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각국은 부채를 과도하게 늘렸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으로 인한 재정 부양책으로 부채가 많이 증가했다. 현재 여러 발행사가 채권을 발행하는데 경기 둔화로 금리가 상승하면 많은 채권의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채권 거품이 꺼지면 최악의 거품 붕괴 사태가 일어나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손실을 입을 것이다. 대규모 채권 거품이 붕괴 위험성을 생각하면 채권보다는 주식에 투자한 것이다. 그렇다면 금이나 은은 어떨까? 세계 정세가 불안정한 시기엔 전 세계 사람들이 자산 방어를 위해서 금과 은 같은 실물 자산을 구매한다. 달러나 주식, 채권 등 금융 자산의 차이점은 금과 은 자체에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주식은 새 회사가 망하면 가치가 없어질 수도 있지만 금은 그렇지 않다. 실물 자산 중에도 유동성이 높고 매매하기 쉬워서 인기가 많다. 코로나19 팬데믹이 전 세계에 휩쓸었을 때 주식시장은 큰 폭으로 내리꽂혔지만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사실을 상기해라. 지금 확 올랐다가 지금 좀 잠잠하네요. 3천 몇까지 올랐죠. 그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긴장된 상황으로 해서 금값 강세를 보인다. 비교적 안전자산으로 금을 사려는 움직임이 세계적으로 확산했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가 악화되면 금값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나 또한 금을 좋아한다. 소중한 두 딸에게 자산을 남기는 금이 가장 적절하고 모두 보험을 위해서 금을 소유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사실 2010년부터 2019년 여름까지 금을 보유하지 않았다가 가격이 하락세를 보일 때 사기 시작해서 지금도 갖고 있다. 금은 재해가 발생했을 때 개인적으로 보험 대신 사용할 수도 있고 국가의 자연재해나 경제적 난관이 일어났을 때도 보험 역할을 한다. 금은 국제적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쉽게 운반할 수가 있으며 많은 재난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런 이유로 나는 금을 보유하고 있다. 금 시세를 잘 아는 사람이 가격이 내려갈 때 금을 사고 오를 타이밍에 팔아서 돈을 벌 수도 있다. 하지만 난 금을 사고 팔아서 이익을 얻을 생각 없다. 어디까지나 재해로부터 자산을 지킬 목적으로 금을 보유하고 있다. 투자할 때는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싶어 할 때가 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으면 안 된다. 물론 내 의견도 믿어서는 안 된다. 나도 다른 사람이 준 힌트나 조언을 바탕으로 투자한 경험이 있지만 대부분 뼈아픈 실패를 겪었다. 그런 경험을 통해서 내가 잘하는 데만 투자한다는 정책을 갖겠다. 워렌 버핏이랑 비슷하네. 남에게 의존하고 남의 의견에 매달리고 싶은 심리 상태에서 벗어나면 투자에 대한 다양하게 공부하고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1970년 원유 가격이 배럴당 3달러 시대 나는 적극적으로 원유 투자했다. 나 외에 아무도 원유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모두 원유에 투자하는 것은 미친 것이라고 했다. 개중엔 나에게 투자를 중단하라고 조언하긴 했지만 나는 그런 의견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다. 스스로 조사하고 스스로 판단했기 때문이다. 결과적으로 원유는 내가 예측한 대로 급등했다. 원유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반드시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확신했다. 수요가 늘면 가격은 상승한다. 초보적 원칙에 따른 것만으로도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그때 주위 조언에 따라서 원유 투자를 중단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다. 성공하고 싶다면 내가 아닌 누구의 말도 믿지 말아야 하며 최종적으로 스스로 판단한다. 난 지금까지 항상 스스로 판단하고 투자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다른 사람 의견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려면 계속해서 배워야 한다. 투자 대상으로 고려하는 기업의 경영 형태와 재무제표를 확인하는 것은 물론이고 고객, 업계, 경쟁사를 분석해서 그 기업에 대해서 다각도로 살펴봐야 한다. 그 정도로 조사할 수 없다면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한다. 정보를 얻으려면 영어를 해야 한다. 많은 정보가 영웅으로 발산되겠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호기심이다. 누군가 뭔 것이 훌륭하다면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아니라 호기심을 갖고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자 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나는 언론 보도에 의구심이 생길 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입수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실제 조사하고자 한다. 중국도 뭐 오토바이로 여행하고 세계 여행을 두 번이나 했죠. 젊었을 때. 기본적으로 책을 읽거나 학교에서 배우기보단 자신으로 보는 편이 얻을 수 있는 것이 더 많다. 실제로 현지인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관찰하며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직접 느낄 수가 있다. 나는 이런 배움을 통해서 성공한 기회를 잡았다. 인터넷이 발달한 지금은 지금처럼 현지를 직접 방문할 필요성이 줄었다. 최근에 인터넷에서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비행기를 타고 실제로 여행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임이 분명하다. 참고로 나는 평소에 신문과 인터넷을 주로 정보원으로 이용하다. 예전부터 파이낸셜 타임스를 애독했으며 매일 읽는 것이 습관이 됐다. 내 경험상 파이낸셜 타임스는 세계 최고 신문이라고 생각한다. 영국은 일찍이 세계에서 가장 국제적인 언론 매체를 보유했고 전 세계의 기자를 파견해서 기사를 작성했다. 따라서 영국 신문을 읽으면 필연적으로 국제적 감각이 길렀다. 파이낸셜 타임스 2015년 니혼게이자이 신문사에 인수돼서 일본인이 소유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 국제적인 관심이 결여되어 있거나 기사의 질이 떨어졌다고 생각한다. 신문사 경영 상황이 악화되었다고 생각할 뿐이다. 그 밖에는 경제잡지 이코노미스트를 계속 읽고 있다. 이코노미스트는 표지를 자세히 봐야죠. 예, 거기에 이제 예언같이 이렇게 실릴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이 역시 국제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유용한 매체다. <clears throat> 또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인터넷을 통해서 세상에서 일어난 일을 최대한 확인하려 한다. 인터넷은 방대한 정보 넘치는데 그중 상당수가 쓰레기 같은 것이 사실하지만 그 가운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찾아낼 수가 있으니 인터넷 정보를 덮어놓고 경시해서는 안 된다. 인터넷에 유용한 정보가 있어도 사람들은 그 가치를 모르고 지나치고 만다. 정보가 있는지 항상 살펴보는 자세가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나는 우즈베키스탄을 오랫동안 방문하지 않지만 어느 날 우즈베키스탄에 관한 기사를 보고 직감적으로 느끼는 것이 있었다. 내가 그 기사에 반응한 이유는 과거에 두세 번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해서 어느 정도 예비 지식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즈베키스탄 풍부한 자원과 관광자원이 있어서 성공한 잠재력이 있음을 이미 알고 있다. 물론 우즈베키스탄을 방문한 적이 없어도 그 기사를 보고 감이 왔을 수도 있다. 방대 인터넷 정보 중 어떻게 유용한 정보를 찾을 수 있는지, 어떤 조건에서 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답할 수는 없다. 하지만 정보를 계속해서 읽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은 단언할 수가 있다. 신문이든 인터넷이든 정보를 계속 접하면 1년에 한 번 정도는 유용한 기사가 눈에 들어올 수가 있다. 예를 들어서 우즈베키스탄에 관한 정보가 있는 기사는 접할 수 있는 횟수가 적은 편이다. 사람들은 우즈베키스탄의 경제나 산업에 관한 관심이 별로 없으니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정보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정보를 찾아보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다. 관광업 외에도 제조업은 성장한 국가를 이끄는 원동. 매력적인 제품을 만들면 그것을 찾아서 해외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투자를 유치하거나 수출을 크게 늘릴 수 있다. 제조업 중에서 내가 주목하는 분야는 섬유산업이다. 섬유산업을 일으키는데 많은 자본이나 기술이 필요하지만 한편으로 섬유산업이 여러 나라 발전 기반을 마련한 역사가 있다. 현재 대만 기업들은 반도체 생산 분야에서 세계 최고 플레이어. 2020년 반도체 위탁 생산을 세계 시장에서 점유율의 70%를 차지했다.
확보했다. 세계 1위의 대만 반도체 제조회사는 TSMC만으로 점유율이 50% 이상이다. 대만이 반도체 제조 분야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과거 섬유산업 발전이 토대가 됐다고 생각한다. 현재 세계 섬유시장은 2020년에 1,032달러 넘어섰으며 2021년까지 2027년까지 4.4% 성장할 것으로 본다. 제일 성장하는 데 방글라데시 아닌가요? 섬유시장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북미, 유럽, 라틴 아메리카 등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는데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원재료와 의류 생산 및 수출에서 세계 선도하고 있다. 아시아 국가는 인구의 가처분 소득이 함께 증가하고 있으며 섬유시장은 순조롭게 성장할 것이다. 잘 알려지지 않지만 섬유산업에 주력하는 것은 북한이다. 나는 북한을 방문했을 때 국내에서 섬유공장을 운영하는 여성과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 개성공단이 좀 약간 섬유공장. 그녀는 북한에만 15개의 공장을 운영했다. 제조한 의류를 어디에 도매로 판매할까? 라고 물었더니 주요 고객은 한국이라는 대답이 돌아왔다. 남북한은 휴전 중이라 국교가 없으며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제재 결의에 따라서 북한으로부터 섬유 제품 수입은 금지했다. 어디 여관에서 묻자 그녀는 물론 북한산 섬유 제품이 드러내놓고 유통되지 않는다고 하다. 북한의 공장에서 제조한 제품을 중국으로 보내면 거기서 Made in China로 표시된 태그가 달리고 그중 상당수가 한국으로 수출된다고 한다. 중국산 태그가 부착된 제품 어디서 만든지 추궁당할 일이 없다. 즉 유엔의 제재를 받지 않으면서도 한국을 주 고객으로 삼았다는 뜻이다. 참고로 비슷한 구조로 제재를 회피하면서 원유 수출을 계속하는 나라가 러시아. 러시아는 아시아 및 중동 국가의 원유를 수출하고 거기서 원산지를 바꾼 뒤에 세계 각지로 수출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다. 수입한 나라 원유에 러시아산을 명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러시아에 생산됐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이유로 유엔의 제재는 거의 성공하지 못했다. 다시 섬유산업 이야기로 돌아가면 최근 몇 년간 섬유산업이 크게 발전한 곳은 베트남이다. 베트남의 섬유산업은 중국에서 두 번째로 발전했으며 수출도 늘어나고 있다. 재봉틀과 값싼 노동력이 있으면 단시간에 섬유산업을 발전시키고 있다. 북한, 베트남, 캄보디아, 우즈베키스탄 등은 섬유산업이 성장의 열쇠임을 알 수 있다. 캄보디아는 인구가 적은 것이 걸림돌이지만 기본적인 요소는 잘 갖추었다. 머지않아서 사우디아라비아 여성들이 외국으로 수출한 셔츠를 공장에서 만드는 시대가 도래할 수도 있다. 외국인들 고용해서 하겠죠. 미국뿐만 아니라 EU, 영국도 많은 부채를 지고 있다. 기회를 파악하는 법, 이노베이터가 존재하는 것. 특히 이탈리아, 프랑스, 영국 등은 채무 초과 상태이며 문제가 개선되기커녕 악화되고 있다. 영국이 EU를 탈퇴한 것이 잘한 일인지 아닌지 섣불리 판단할 수는 없다. 하지만 EU 탈퇴 후에도 부채가 계속 증가하는 것이 사실이다. 이렇게 저물어가는 나라 국가들에서 투자 기회를 찾기는 어렵다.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 경우 패션의 발상지 밀라노에 가면 아마 훌륭한 종목을 발견할 수가 있다. 그 종목을 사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국가 자체가 쇠퇴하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종목을 찾기는 쉽지 않다. 그러려면 많은 시간과 품을 들여야 한다. 반면 우즈베키스탄처럼 국가 전체가 성장했다면 큰 고민 없이 유망한 종목을 찾을 수가 있다. 1920년대 이후 영국병을 울리던 사회경제 침체기를 겪었던 영국에서는 상당수 인재가 혼란스러운 자기 나라를 외면하고 국외로 떠났다. 그러나 비틀즈는 심각한 상황에서 영국을 떠나지 않고 노력을 보였다. 비틀즈처럼 영국에 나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는 경우도 있다. 즉 저무는 나라에서 일부 기회가 있다. 하지만 위험은 크기를 염두에 둬야 한다. 결론적으로 이탈리아처럼 침몰한 나라에 투자한다면 혁신을 할 수 있는 인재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 남녀노소 모두가 감동하게 하는 뛰어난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을 찾을 수 있다면 투자할 가치가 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현명하고 혁신적이며 성실한 기업가를 찾는 것이다. 매력적인 기업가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아이디어를 갖고 있다. 그런 기업가를 찾을 수가 있다면 어느 나라에서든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가 있다.
2022년 11월 AI 개발을 담당하는 미국 오픈AI 첫 GPT를 공개했고 2023년 폭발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다. 챗GPT와 구글 바드 같은 생성 AI는 앞으로 비즈니스 판도를 갈아엎을 것이다. 전통적으로 미국 실리콘밸리는 글로벌 생성 AI 기술 개발을 선도하고 있으며 중국에서도 정부 연구기관과 대학 스타트업이 생성 AI 개발에 힘쓰고 있다. 혹은 미국, 중국 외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나라가 생성 AI 개발에서 1위를 차지할 수도 있다. 어쨌든 AI는 전 세계의 많은 일자리를 빼앗고 그들 실직자로 만들 것이다. 특히 고객이 직접 상대하지 않는 백 오피스 업무는 AI로 대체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위기는 절호의 기회이며 일자리 잃은 인간은 새로운 일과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는 역사가 증명한다. 잘 생각해보자. 과거 전기가 보급돼서 증기기관차, 기관사, 전화교환소, 등대지기 등 다양한 직업에 종사했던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다. 하지만 전기는 그 이상의 혜택을 나라에 갖다 주었다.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향상됐고 전기기사와 전기통신 엔지니어 등 새로운 직업이 다수 창출되었다. 결국 국가 전체가 번영하고 혜택을 볼 수 있게 된 것이다. 즉 어떤 일자리가 사라져도 이를 대체할 새로운 기회가 창출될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일본인과 영어로 대화하면서 위기란 말할 때만 일부러 키키라는 <clears throat> 일본어를 그대로 사용한다. 위기는 기회로 통한다고 할 때 영어 crisis보다는 일본어로 표현한 것이 그들에게 와 닿기 때문이다. 위기를 직면한 국가에 투자할 때 위험하다. 그러나 재해를 산다. 나의 투자 신조에 따라서 투자하면 5, 6년 후에 현명한 투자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기회 속의 위기를 예를 들자면 전쟁을 꼽을 수 있다. 내전이 노예제는 전쟁이 종결된 시점에 그 나라에 투자하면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위기가 끝날 때 기회가 큰 것은 물가가 낮고 인건비가 저렴하기 때문이다. 일본 전쟁으로 인한 위기를 기회로 바꾼 가장 대표적인 성공 사례 중 하나다. 2차 세계대전 직후에 일본은 패전 타격을 입어서 많은 인재를 잃고 일본인들은 자신감을 상실했다. 그러나 그런 비관적인 상황 속에서 혼다와 도요타 같은 글로벌 기업이 탄생했다. 전쟁에서 패한 국가는 의기소침하고 비관적인 분위기가 감돌기 마련이다. 하지만 타격을 입은 나라에서 계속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수밖에 없다. 패전국이기 때문에 정부 예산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저임금을 받아들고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다. 누구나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데다가 저렴한 임금을 감수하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나라에 투자하면 대부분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이다. 전쟁이나 내전이 막 끝난 나라를 보면 나는 투자 적기가 아닌가 생각하곤 한다. 저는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 투자한다고 생각합니다. 예.